난 오늘도 그대 사랑만을 받았죠. 그대 숨소리부터 향긋한 풋냄새까지.
딴 얘기 하면은 저기 저 어부가 어부가 뭐, 뭐, 뭐야?
난 오늘도 그대에게
어부가 바다가 뭐야? 바다가
바다가 그냥 뭐 봄, 여름, 가을 계절은 똑같이 가는데, 계절은 가는데 물이 쓰고 들고 바람 소리, 파도 소리, 그 다음에 이제 녹음이 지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고 그냥 뭐 일 년 내내 똑, 똑같은 반복되는 일상이고, 여기
주지 못했죠. 내 맘속에 간직한 정성 하나까지.
외롭지 않은가? 여기 열 가구밖에 안 사는데.
왜, 예, 외로운데 사람이랑 다 똑같습니다.
예.
외롭고 하는데 내가 이제 또 직업이 이 바다가 직업이고 그렇기 때문에 좋아해야 돼. 좋아해.
음, 음,
바닷가를 좋아해야 되고, 바닷가를 우선 좋아해야 되고, 그러면 안 외롭죠. 안 외로워.
음.
좋아하면. 왜냐하면 바다가 좋고 또 이런 뭐 어구도 있고 계절 따라 또, 또 여러 가지 해산물이 해산물에서 또 수입이 있고, 그러니까 직업, 직업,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좋아하면. 내가 이제 이 쇼핑몰을 만들면서 느꼈던 게 바다라는 자연이 참 고마운 존재라는 걸 많이 이제 느끼게 됐어요.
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자연에 의지해서 살 수 있는데 불구하고 이 어, 어부가 가진 직업 자체가 썩 이렇게 뭐라 그러지?
항상. 예. 그렇습니다.
뭐, 뭐, 좋아, 평온해 보이는 직업은 아니잖아요.
예, 그래. 예. 예, 평온의 직업은, 평온의 직업은 아닌데, 이것도 이제 그 첫째 좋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적성에 또 맞아야 되고, 또 이제 사람이 살면서 어, 수입이 있어야 사-, 살잖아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무슨 뭐 젊었을 땐 대기업에도 가고 무슨 뭐 또 선생님도 하고 싶고, 다 젊었을 때 이제 꿈이 있는데, 그중에 이제 제가 섬에 이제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 어린 시절 추억이 많이 있고, 바다를 똑같은 젊은 사람도 하루, 하루도 잊지 않고 뭐 육지로 나간 사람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어, 다들 꿈이 있어서 어, 이렇게 예, 바다에서 직업을 갖고 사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좋아하는 거. 그다음에
힘들 때는 언제 힘들 때?
힘들 때는 이제 그 뭐 일월달, 이월달 삼동에 바다 새벽에 한 시, 두 시 돼가지고 꼬막 작업을 한다든지, 그것도 이제 직업인데 기온이 너무 내려간다든지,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그 아무래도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그래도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제
코가 나왔네. <laughs> 뭐 묻었어. 예.
그런 거 이제 그런 거 그다음에 이제 더위 때 이제 바다에서 어, 물을 안 가져갔을 때 그다음에 이제 물 없이 또 계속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런 거가 어렵고, 그래도 계속 해야 되니까 끝내야 되니까 그런 거.
어, 어, 음. 그러면 섬에 있으면서 아플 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플 때는 될 수 있으면은 그 건강 관리를 잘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아플 때 어떻게 하냐고.
건강 관리를 아주 잘해야 돼요. 약국이 없고 병원이 없기 때문에 미리서 예방하는 수밖에 없어요.
응,
소식하고 적게 먹고 그 또 그 육고기라든지 이런 거 좀 될 수 있으면 안 먹고, 우리가 운동선수들 그 체중 관리, 몸 관리 이런 것처럼 살짝 적게, 적게 먹어야 되고, 그다음에 너무 많이 먹지 말아야 되고, 그것도 관리 잘해야 돼요.
응, 음.
잘 관리를 잘해가지고 그 탈이 나지 않게. 많이 먹으면 탈이 나니까.
그럼 섬에 있으면 먹고 싶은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먹고 싶은 게 육지에 있으면은 내가 이것도 사 먹고 저것도 사 먹고 뭐 어? 친구 따라가 술도 한잔하고 무슨 뭐 고기도 먹고 하는데, 우선 이제 혼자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이제 그 먹고 싶은 것은 될 수 있으면은 좀 단순화해서 될 수 있으면은 뭐 건강 생각해서 많이 안 먹는 쪽으로. 예, 그렇게.
<laughs> 아니 근데 질문에 대한 답변이 뭐 마치 정답을 써놓은 것처럼 얘기를 하니까.
먹고 싶을 때는 예, 예. 될 수 있으면은 그 우리가 운동선수들 그 몸 관리한 것처럼 안 아픈 것도 그것도 기술이에요. 안, 안, 안 아픈 것도 많이 먹으면은 온갖 병이 다 오니까 될 수 있으면은 적게 먹으면 병이 안 와요. 예, 적게 먹고 또 김치라든지 될 수 있으면 뒤탈이 나는 음식 너무 많이 먹는다든지 고기를 너무 많이 먹는다든지 그러면 반드시 탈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적게 소식하고 됐으면 우리 우리 저 뭐 우리의 음식 우리의 음식 됐으면 인스턴트보다는 우리 음식으로 해서 됐으면 뒤탈이 안 나게.
음, 음,
다음 조업에 새벽에 빨리 일어나야 되니까 소식하고 일찍 먹고 또 예, 그렇게.
음. 잠은 그럼 보통 몇 시쯤 자는 거예요?
잠은 보통 바닷가 사람들 일찍 자요. 일찍. 물때 따라 일하니까 오면 됐으면 됐, 될 수 있으면 일찍 자고 해가 해가 아 아니요 아니요.
몇 시? 한 아홉 시쯤 자는 거예요?
잠은 예를 들어 다섯 시에도 잘 수 있고 여섯 시에도 잘 수 있고.
오후 다섯 시? 예.
왜냐하면 새벽 한 시에 일을 나가야 되니까 그런 걸 맞춰서 해야 돼요.
아,
아 잠을 안 자면 뒤날 또 탈이 나니까.
음. 그럼 새벽 한 시에 일을 나가는 경우에는 바다가 캄캄해서 그게 보이나요, 그게?
그게 이제 오래 살다 보면 감각적으로 불 없이도 조업이 가능해요.
아,
뭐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하니까 감각적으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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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없이도 가능해.
감각적으로.
달빛 보고 달빛 보고.
그럼 그 시간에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다면 어, 예, 이제 그 계절이 고기가 올라오는 계절이라든지 그, 그, 그 양식장이라든지 이런 그 계절 찾아오는 그런 그, 그 조업 방식에 따라서 그 물때 따라 또 일을 하고 바다에서도 어망 같은 것도 벌도 없이 할 수 있어요.
어. 아, 그래.
예. 매일 하는 일이니까 반복.
아, 예, 예, 예.
음, 단순 단순하게 하는 단순 일이기 때문에 매일 하니까요.
그러면 보니까 이게 이제 대부분 양식에, 그러니까 뭐 바지락은 자연산을 하고 계시고, 꼬막은 양식을 하시고, 낙지는 뭐 사월에서 한 유월까지 또 봄, 가을 낚시 있고, 그다음에 이제 겨울에는 저기 굴, 굴을 하시고, 그런데 그 여름에, 여름에가 지금 한참 비수기로 비어 있잖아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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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예, 여름에 아, 여름에는 바지락도 하고, 이제 비가 많이 온다, 태풍이 많이 오면은 이제 안 좋죠.
그럼 그때, 그때 수입은 어떤 거예요?
이게 이제 뭐 너무 비가 많이 오면 저염분이 되니까 조개는 폐사 확률이 높고, 태풍이 오면 또 어망이 손상될 확률이 높고.
음, 아,
음.
아,
그런 게 이제 하늘에 또 운도 많이 따라야 되고, 예.
예,
또 벌 때는 많이 벌지만은 또 어, 태풍이 너무 많이 온다든지 비가 많이 오면 또 그의 농사를 또 망치는 경우가 있고, 그런 걸 잘 좋아해서 또 올해 실패했다고 해서 어, 뭐 의기소침 할 필요는 없고, 그 뒤에 년에는 또 많이 번다는 생각으로 그때그때 임해, 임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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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